자, 이제 염색을 마치고 이제 샴푸를 했어요. 이렇게 염색이 잘 됐어요. 뿌리 보이시죠? 이렇게 윤기가 반짝반짝 나는 거. 얘가 발효수가 제가 봤을 때 아마 천연식물 단백질이라 이 모발 이 케라틴하고 결합이 아마 얘네들이 잘 돼서 이렇게 모발이 결입 윤기가 나는 것 같습니다. 반짝반짝하죠. 너무 예쁘지요? 이렇게 두피가 또 시원하고 그리고 살에 묻지 않고 깨끗해요. 이렇게 깨끗이 지워져요. 염색 이러기 쉽지 않거든요. 아까 제가 막 그냥 막 발랐잖아요. 막 그냥 두피에다가도 막 발랐지만 얘는 살에는 묻지 않아요. 그런 걸 보면 이 발효수 자체가 단백질하고만 결합을 하는 성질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미용실 원장님들이 염색을 하실 때 이제는 굉장히 아주 시간도 줄일 수 있고 편리하게 머릿결은 좋아지고, 염색한데 머릿결 좋아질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원장님들 고객들한테 많이 많이 알리시고 좀 이렇게 세미나 한 번씩 해드릴 테니까 3명도 좋고 한 5명 이렇게 모아 놓으셔요. 제가 가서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교육을 제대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눈으로 보여지는 시연이니까 이게 AI도 아니고 그냥 실제로 모델이니까 여러분들이 100% 믿으셔도 돼요. 이렇게 반짝반짝 윤이 나요. 반짝반짝.
지워진 거.
페이스 라인에 여기에 보시면 우리가 염색하기도 힘든데 염색하고 나면 아무리 깨끗이 지워도 얼룩이 남거든요. 이 페이스 라인은. 근데 이렇게 깨끗하게 싹 지워져요. 아주 깔끔하게. 제가 거의 이 밑에까지 다 발랐거든요. 염료를.